안녕하세요. 오늘 노성산 왔습니다. 노성산 입구에 뭐 공자사당이라고 하는 궐리사, 그리고 명재고택, 아, 명재고택, 옛날 그 조선시대 양반집 고택이 있고, 그리고 애향공원이라고 하는 그 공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볼거리도 많고요. 그리고 조성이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어, 화장실 있고, 이런 등산 코스, 이런 이정표 잘 돼 있고, 뭐 올라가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라가도 뭐 등산로도 잘 돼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저는 현위치가 저기 빨간색으로 현위치가 돼 있으니까 뭐 적당한 대로 해가지고 노성산성 해갖고 금강대도라고 하는 노성산성하고 금강대도 요거를 보고서 다시 이 자리로 내려오려고요. 어, 나지막한 산이라고 하니까요. 예, 올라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애향공원부터 출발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완만한 임도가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무리 없이 완만하게 그냥 한 일, 이 킬로미터 정도, 한 일, 이 킬로미터 살살 올라갔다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높이가 삼백사십 미터네요. 그러니까 나트막한 산, 또 임도가 완만하게 나 있고, 그래서 음, 좀, 좀 가볍게 산행을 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 네, 노성산 올라가는 마지막 구간 깔딱고개에 갔습니다. 임도가 이제 우회하는 지점부터 이 계단으로 쭉 연결되어 있어요. 보니까 저 위에가 이렇게 정상 부근이 이렇게 보이는 거 보니까 저기 같고요. 마지막 요 구간 한 뭐 일, 이백 미터 이, 어, 계단 구간을 올라가야 돼요. 예, 노성산입니다. 음. 여기 노성산 정자, 정상 정자가 이렇게 있고요. 주변에는 나무가 있어가지고 시원한 조망은 없습니다. 근데 이쪽으로 계룡산 쪽으로다가 조망이 좋네. 날씨가 흐려가지고 미세먼지인가 뭐 때문에 저 계룡산이 완벽하게 보이진 않네.